안녕하세요. 5분묵상 가족 여러분. 오늘은 누가복음 15장 11절에서 32절의 말씀을 통해 탕자를 향한 아버지 사랑, 죄인을 향한 하나님 사랑이라는 주제로 함께 묵상을 나누기 원합니다. 오늘 말씀은 여러분들께서 잘 아시는 돌아온 탕자의 비유입니다. 어느 한 사람이 두 아들이 있는데 둘째 아들이 아버지가 죽어야 물려받는 유산을 요구하고 그것을 받아 먼 나라로 떠나 버립니다. 하지만 모든 재산을 금방 탕진하고 이방 나라 사람의 집에 빌붙어 살며 돼지치는 일을 하며 배고픔을 겪게 됩니다. 이 아들의 상황과 형편은 하나님을 떠나 세상을 쫓아 죄 가운데 사는 인생의 모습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다스림을 떠나 죄 가운데 사는 삶은 곧 영적인 피폐함과 궁핍함을 마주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또한 이스라엘이 부정하게 여겼던 이방인에게 빌붙고 부정한 동물인 돼지를 치며 사는 모습은 하나님의 다스림이 없는 삶 속에 죄에 종속되어 사는 삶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떠나면 우리의 인생은 죄와 세상을 따르며 영원하지 않는 세상의 정욕을 쫓게 됩니다. 우리의 영혼이 풍성함을 누리며 사는 유일한 방법은 하나님의 통치 가운데 거하며 그분의 풍성함을 공급받는 삶입니다. 다시 본문으로 돌아가서 둘째 아들이 어려운 환경에서 처하자 비로소 눈길을 아버지의 집으로 돌립니다. 종들의 삶조차도 풍성하였던 아버지의 집을 떠올립니다. 그리고 마음의 결심을 하게 되죠. 아버지의 집으로 돌아가자. 여러분, 둘째 아들이 어떻게 이런 생각을 갖게 되었나요? 바로 삶의 고난을 만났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인생의 고난과 어려움이 많은 가운데 다시 생각해 보아야 할 것은 이러한 어려움들은 아버지를 바라보게 하는 아주 소중한 은혜의 시간들이라는 것입니다. 그러한 시간들 속에서 우리는 진짜 나를 도우시는 이가 누구이신지를 발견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를 도우시는 그분은 어떤 분이십니까? 민수기 6장에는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하시고 복주시기를 원하시는 사랑의 하나님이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이러한 마음을 오늘 본문 말씀에 등장한 아버지의 모습을 통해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20절을 함께 보겠습니다. 이에 일어나 아버지께로 돌아가니라. 아직도 거리가 먼데 아버지가 그를 보고 측은히 여겨 달려가 목을 안고 입을 맞추니. 이 구절에서 아버지가 서 있는 위치가 우리에게 큰 은혜를 가져다 줍니다. 아직도 거리가 먼데. 아버지는 아들이 떠난 그날부터 아들이 돌아오기를 같은 자리에서, 아들이 돌아오면 먼 곳에서부터 볼 수 있는 그 자리에서 항상 계셨던 것입니다. 그리고 아들이 정말 돌아오자 먼 곳에서부터 달려와 아들의 목을 감싸 안고 입을 맞추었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을 불러 잔치를 열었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한 마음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아무리 멀리 떠났다 하여도 하나님께 돌아서기만 하면 그분은 우리가 무슨 죄를 그분께 범하였는지 묻지 않으십니다. 도리어 우리를 끌어안으시고 종이 아닌 예전 자녀의 모습 그대로 우리를 받아주시는 분이 바로 우리의 아버지이십니다. 이것이 우리가 받은 구원의 큰 은혜입니다. 하지만 이러한 모습을 탐탁치 않게 여겼던 첫째 아들이 있었습니다. 아버지의 곁에 늘 있었던 자신보다 큰 죄를 범하고 돌아온 아들을 더 기뻐하는 그 모습에 분이 났습니다. 그러나 아버지는 이렇게 말합니다. 32절의 말씀인데요. 아버지가 이르되 얘 너는 항상 나와 함께 있었으니 내 것이 다 네 것이로되 이 네 동생은 죽었다가 살아났으며 네가 잃었다가 얻었기로 우리가 즐거워하고 기뻐하는 것이 마땅하다 하니라. 여기서 첫째 아들은 15장 2절에 등장하는 공의를 외치며 늘 율법을 중요시하였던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들은 율법을 잘 따르고 율법을 알았지만 그 율법을 만드신 아버지의 동기에는 관심이 없었습니다. 그러기에 같이 이 말씀을 듣고 있던 둘째 아들 세리와 죄인들이 탐탁치 않았던 것입니다. 그 동기, 아버지의 동기는 무엇이었나요? 바로 사랑이었습니다. 예수님은 돌아온 둘째 아들을 맞이하는 아버지의 모습을 통해 우리들에게 그 사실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두 가지의 교훈을 얻습니다. 첫째는 우리는 다시 아버지께 돌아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분은 죄를 깨닫고 돌아오는 죄 많은 우리를 늘 기다리시며 받아주시는 아버지이십니다. 십자가에서 우리의 죄를 예수님께서 담당해 주셨습니다. 둘째는 우리가 죄인을 향해 가져야 할 시선입니다. 아버지의 동기인 사랑으로 우리는 죄인을 품어야 하겠습니다. 그가 살아 돌아온 것이 우리의 기쁨이 되어야지 그가 탕진한 재산으로 정죄하는 것은 하나님을 기쁘게 하지 못합니다. 이러한 것들 생각하시며 오늘 하루 하나님의 사랑을 묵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돌아온 탕자의 비유를 통하여서 아버지의 사랑과 아버지의 은혜를 깨닫게 하여 주심에 감사합니다. 하나님, 그 사랑으로 먼저 우리가 구원을 받았고 또 하나님, 우리가 여전히 그 사랑 안에 있음을 인하여 하나님, 우리가 죄인을 바라볼 때에 그 사랑을 가지고 용서하며 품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더 나아가 아직도 돌아오지 못한 둘째 아들을 주님의 품으로 돌이키는 그 일을 위하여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